예, 제이백사십일 강 제목은 기도와 성전. 어, 성경에 기도하라는 게 많이 나옵니다. 그 제자들도 기도했고 예수님도 제자들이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가르쳤고, 예, 기도라 하는 것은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거예요. 만약에 어, 성도가 아니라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예수님 믿지 않는다면, 사람은 그래, 그나, 그래도 사람들은 기도해요. 근데 그 기도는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가 아니고 부탁이라고 하면 돼요. 부탁할 때는 자기보다 못난 사람에게 부탁 안 하죠. 자기에게 도움을 주고 자기 이익이 될 대상 싶으면 부탁하는 겁니다. 그 부탁이 이제 하나님 믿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설정해버리면 그 부탁이 그대로 하나님 관계에 일방적으로 이렇게 섞여 들어가고 스며들어갑니다. 그러면 그걸 사람들은 부탁이라 하는 게 아니고 뭐라고 하면 기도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렇게 기도, 하나님이 인정하는 기도, 기도가 많이 나옵니다. 그게 그런 기도가 많이 나온다는 것은 사람들은 주변에 있는 타인, 그 타인 가운데 하나님도 계시지만 남이 이렇게 보게 되면 자꾸 이용할 생각을 해요. 그걸 제가 아까 부탁이라고 이야기했죠. 지금, 지금 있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더 빼먹을 생각을 한다 이 말이죠. 본인 사는 것이 본능이기 때문에 살기 위해서는 필요한 에너지를 더 얻어야 내가 더 오래 살 수 있기 때문에 뭐지 좀 도움되지 싶으면 붙들고 이제 부탁하는 거죠. 이 하나님이 그냥 그걸 이제 부탁이라 하지 않고 기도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인간들이 이거는 자연스럽고 본능이에요. 뭐 종교가 없어도 부탁하거든요. 이 부탁이 기도고 기도가 부탁이다 이 말이죠. 하나님 믿는다고 이제 그걸 기도라고 하긴 하지만 인간들이 타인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부탁하는 것과 성경에 나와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기도의 내용과 한번 비교를 해보자. 비교를 할 때 인간의 부탁을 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굉장히 마음 낮추고 겸손하게 가는 것 같지만 결국 방향이 그 기도로 인하여 그 회수되는 그 결, 결과를 뭐냐면 본인이 처음 출발했던 그 의도가 다시 만족스러운 상태로 충족함을 얻어서 다시 내게로 회수되는 것을 노리고 예, 부탁 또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간구라는 것은 간곡한 부탁이 되겠죠. 간곡한 부탁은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교회 안 다니다 다닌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그 문제는 그 내용이 중요하겠죠. 그 내용이 다시 나한테, 나에게로, 기도하는 당사자 나에게로 회수되는 것이냐, 아니면 반대로 기도하는 나를 딱 움켜쥐고, 기도하는 나를 움켜쥐고, 기도했던 내 의도 자체를 교체, 무산시켜서 주의 뜻으로 교체시켜서 주님 쪽으로 내가 회수당하느냐, 이 문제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그 철없는 그 유치원도 다니는 애가 집안 사정을 모르고, 집안 사정을 모르고 엄마 그 바지 붙들고 엄마 뭐 마징가 제트 사돌라, 뭐, 뭐, 예, 그, 저, 뭐, 인형 하나 사돌라, 과자 하나 사돌라 붙들 때 부탁이죠. 예, 엄마한테 왜 부탁하냐? 엄마는 그만한 능력 있고 자기 능력 없으니까 부탁하는 거예요. 엄마한테 달드니까 엄마가 잘 됐다 해가지고 딱 멱살을 쥐고 차에 실어서, 차에 실어가지고 그 동네, 그 시장 동네를 떠나버립니다. 왜냐면 하필 그, 그때가 그 집 이사 간 날이에요. 이사 간 날이에요. 애는 자기가 지금 이사 간다는 생각을 못하고 지금 여기 있으면서 맛있는 거 얻기를 기다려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떼놓으려고, 예, 이 땅에서 떼놓으라, 떼놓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 사정을 제대로 아는 시, 식은난 애 같으면 엄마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는데 이게 기도 내용이다 말이죠. 엄마, 어, 그럼 엄마가 엄마 가는 곳에 네가 간다 이 되잖아. 이 예수님 가신 곳에 우리가 가는 거예요. 방향성이 내게가 아니라 보다 더 큰 범, 범위 내에서 그 세상을 볼 수 있는 안목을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기도해도 기도의 응답은 보다 큰 넓은 안목으로, 안목이라는 것을 응답으로 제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해야 되죠. 예. 기도하는 이유는 질책받기 위해서, 매맞기 위해서, 우리의 식은 없음을 또다시 들통내기 위해서 주께서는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우리를 몰아갑니다. 우리는 이 사는, 사는 게 힘드니까 아, 이때는 기도 부탁해야 돼. 아까 기, 부탁을 했죠. 부탁해야 돼. 이건 너무 힘드니까 이건 기도할 수밖에 없어. 하, 하는 그 순간 우리는 내 사정 안에 그냥 머물러 있잖아요. 그 사정 바깥에서 주님께서 무슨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나에게 이렇게 힘들게 하냐, 그 취지는 전혀 알 바가 없어요. 내 아쉬운 것만 예, 답답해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취직해 주옵소서. <laughs> 예, 약값이 왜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지 <laughs> 이런 거.
이러다가 평생 놀다 죽겠다 이런 거야. 그게 지령인 줄 모르고. <laughs> 역대하 육 장에 보면 솔로몬의 기도가 나옵니다. 그 솔로몬의 기도가 뭐냐 하면은 성, 성전이 성전답게 하기 위해서 솔로몬이 기도를 해요. 그리고 기도를 하는 그 내용 자체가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왜 존재하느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달리 이야기하면 교회가 교회를 위해서 교회가 있는 게 아니다. 같은 말이에요. 성전을 위해서 이스라엘이 있다 이래야 되는 겁니다. 그 왜 성전이냐면 성전은 하나님과 하나님 쪽에서 인간을 만나기 위해서 지정된 장소거든요. 만남의 장소예요. 그 만남의 장소가 주님이 늘 거기에 계시, 계실 만한 사람이 있도록 거기에 필요한 모든 조치를 주님 쪽에서 우리 이스라엘에게 여과 없이 여지 없이 그냥 퍼, 퍼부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걸 쉬운 말로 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위해서라면 우리, 우리로 하여금 어떤 징창에 빠뜨려도 우리가 감수하고 오히려 달게 여기게 하옵소서라는 기도. 내 인생 남하고 비교하지 말고 이 쫄딱 망한다 할지라도 이 망한 자리에 하나님의 이 망한 자리 자체가 하나님의 만남의 장소가 되게 해달라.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해달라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십육 장에 나오는 그 거지 나사로 있지요. 거지 현실적으로 봐서 거지 나사로 끝까지 거지예요. 그게 아무리 <laughs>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믿는다 해도 실제로 그 거지 나사로 만나보면 이리 봐도 거지고 저리 봐도 거지예요. 앞에서 봐도 거지고 뒤에서 봐도 거지고. 도대체 하나님이 어느 대목에서 도와줬는지 티가 안 난다니까요. 거지 나사로가 그 자체가 하나님의 뜻이고 계시다는 것을 언제 티내느냐 하면은 죽고 난 뒤에 아브라함 품에 안길 때 그걸 누가 아느냐? 다른 사람은 몰라요. 옆집에 있, 앞집에 있던 부자가 지옥 간 자는 알아요. 지옥 간 자는 얼마나 거지 나사로가 부러운 자리에 가 있다는 것. 이거는 탑을 내도 못 가는 자리. 돈을 다 때려여도 로또 백 번을 타도 갈 수 없는 그 자리. 그 자리에 거지 나사로 갔습니다. 그래야 거지 나사로가 얼마나 베풀라 하면서 인생을 넉넉하게 살아갔던가요. 너희들은 몰라 이런 식으로.
예수님이 바로 이 땅에 그야말로 거지꼴로 오신 겁니다. 예수님 자신의 이야기라 보시면 돼요. 누가 믿었으리요? 믿을 수가 없지. 그러나 예수님이 대해서 아는 것은 악마가 알아요. 귀신이 알고 죽은 자가 엘리야 모세가 알아요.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따라서 성령이 오게 되면 이 죽어야 아는 이 사실을 성령이 온 사람은 바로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아니고 내 자신이 예수님과 죄인이 만나는 하나님의 성전, 거룩한 복음의 자리인 것을 그들은 아주 감사하면서 받아들이면서 느긋하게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